네, 이제 숙소에 왔습니다. 그래서 예, 들어오면 입구 쪽으로 해서 화장실 있는 음, 그 에어비앤비입니다. 그 독채를 빌린 건데 첫 번째 방. 음, 그래서 이렇게 밖에 보이는, 으이짜 이러면 밖에 이제, 네, 뭐 지금 저희는 이걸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마당이 이제 밖에 바다입니다. 저기가 원래 지금 현재 저게 바다예요. 지금 밤이라서 음. 첫 번째 방이고, 음, 여기가 이제 현관이었고, 뭐 되게 넓어요. 거실이 엄청 넓죠. 우와, 엄청 넓습니다. 티비 한 팔십, 팔십 인치 넘겠는데, 예, 아일랜드 식탁 엄청 넓죠. 이렇게 하면 이제 테라스 바베큐 하려면 이렇게 바베큐 할 수 있게 돼 있긴 해요. 괜찮죠? 여기. 여기 이름이 열, 아, 열리시가 아니었죠. 아, 뮤즈. 여기 뮤즈 하우스. 네, 뮤즈 하우스. 여수의 뮤즈 하우스입니다. 예, 이제 그 안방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안방 같이 침대 하나에, 예, 이렇게. 여기는 이제 따로 화장실이, 아이고, 있어요. 여기는 화장실 공간이 있는 그런, 예, 곳이다. 그래서 여기는 큰 방, 큰 방으로 쓸 것 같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조금 조, 조그마긴 한데 침대가 싱글 침대 두 개. 예, 전 여기서 살, 그 할 겁니다. 침대가 분리되어 있어서 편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오늘 하면 너무 프라이버시가 안 되잖아요. 이거 이걸 해두셨네. 프라이버시. 예, 좀, 예, 좀, 뭐 이런 식으로 정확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분리는 된다, 바깥과. 그렇습니다. 이, 예. 일단 이제 저희 포장한 저녁을 먹긴 해야 돼서 일단 준비를 하고 나중에 다시 뵙겠습니다. 일단 준비 좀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먹으려고 아까 포장행고를 했어요. 이게 삼합, 아, 이게 삼합이야. 얘는 추어탕.
아니, 장어탕.
산골, 아, 장어탕, 아, 장어탕. 산골 뭐 산장.
저런다니까?
<laughs> 산골 산장. 각, 네, 산골 식당입니다.
산골식당.
여기 전현무 계획에 나왔던데요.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까 한 삼합. 그래서 차돌, 어, 이순신 삼합이라 되어 있네요. 낭만포차 십팔 번. 음. 그리고 아까 산 갓, 갓버터 도너스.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 아, 그리고 아까 산 <laughs> 김밥, <laughs> 바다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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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먹어보겠습니다.
바다김밥, 각, 각.
아, 이 사람 내가 정지돼. 촬영만 하면 내가 정지해.
웃겨.
음.
예.
아빠는 맥주를 한 잔 다오.
올.
맥주?
어.
소주잔에다 줘라, 아빠.
저 있어, 켈리.
시원한 맥주를 다오.
엄마야. 일자.
잘 마셨습니다.
저는 켈리.
아, 여기 있어요.
어. 어. 네.
어, 반대로. 네네. <laughs> 한번 반, 그렇게 했다가 찬호가 유리병을 깨부신 적이
오오.
아, 진짜요?
있으세요. <laughs> 아빠는 세 번.
빨리 오너라, 양정민아. 뭐하니?
에.
음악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다 좋네.
응. 그러니까 음악 좋네요.
내가 볼 때 술이 모자랄 것 같아.
그래?
술이요?
그래, 적당히 먹으면 돼.
이거 아빠 한 잔.
아, 네네.
네.
그럼요, 그럼요. 저는 뭐.
<laughs> 이거 마지막에. 자.
자, 잔 하나 짜요.
어서 오너라. 기다려봐라. 성민이가 잔 줄게.
아빠는 한 잔이면 돼.
소주잔으로 한 잔만 마셔.
안 돼, 소주 안 돼.
소주잔으로 <laughs> 부족하다.
저는, 저는 조금만 할게요.
줄게, 줄게. 컵 기다려봐.
네, 조금만 먹을게요.
네네네네.
소맥을 그냥 말겠습니다. 음.
그래도 짠을 해야 되니까 엄마는 그 물 여기다 해. 이거 뭐야, 이 의자 이상해. 여기가 꺼졌어.
이걸로 바꿔.
그래야겠다.
먼지가 잘 되겠다, 이제.
자, 소주? 소주 어디 갔어? 음.
여기다가 먹어. 응, 응.
어.
어제처럼 되지 말고.
음, 맞아. 어제 소맥을 했는데.
음. 자기는 콜라를 갖고 오면 되겠다.
아니야, 괜찮아.
콜라 있어. 콜라 내가 받아왔는데? 콜라 주래?
그리고 갈배 사이다도 우리 있는데.
어. 갈아 만든 배 사이다. 약간 축배. 그거 괜찮다. 이거 일단 마셔봐.
이거 그냥 저기 꺼내놓자.
사이다 줄게. 갈배 사이다.
어, 가져가자.
뜨뜻하잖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대.
뜨뜻해요? 오.
그리고 생각보다 시원한데?
됐어.
어서 오자.
장, 장어탕 하나 더. 아, 한잔하고, 짠하고.
그래, 정민이.
빨리 와.
네.
너는 이거 슈퍼 드라이야? 오, 시원하네?
어, 근데 그거 터질 수도 있어, 아빠.
흔들고 와서 놔둬 그냥.
어, 냅둬 정민이가 하지.
아니야, 하고 싶은데.
아, 하지 마.
하지 마요.
일단 짠 먼저 해.
도와주라고.
그래, 짠해.
그래, 어서 와라. 그럼 이걸 맥주로 해라. 너는 자.
그래, 여기 귀여운 거에다가 해.
응.
귀여운 걸로 짠하자.
그만.
제부도 귀여운 거에 짠.
아, 그럴까요?
<laughs> 아빠도 그걸로 해야지.
자기는 저걸 하라고 해.
귀여운 거에
그래.
자, 짠, 신습니다.
다 맞춰야지.
자,
짠.
짠.
정말.
건강하고 이렇게 즐겁게 보내자.
자, 육십 살 영희 생일 축하 축하드.
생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맛있다. 음.
아, 좋다.
빨라들해?
음, 아빠 떠줘. 장어탕.
장을 다 보냈어.
음, 저만 나오게. 음.
소스 계속 해라.
응.
고기도 해줘, 고기. 장어.
장어를 담아주라고.
정민이가 알아서 할 거야. 기다려.
장어가 들어가 있어?
어.
그럼,
에?
장어통이에요.
그래서 장어탕이야.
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오, 아, 난 갈아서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 통을 이렇게 썰어서
오, 신기하다.
장어탕은 장어 그냥 통째로 넣어가지고.
통째로 넣어가지고 되는 거예요?
예.
오.
엄마는 별로 안 좋아하나?
아유, 얼마나 좋아하는데, 뭐.
네.
뭔 소리를 하고 있어. <laughs> 표정 봤어? 아, 그렇게 많이 주지 마. 그냥 한 번, 한 국자만 딱 주고 자, 만진이 줘. 형불 주던지.
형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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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먼저 드시지.
그래, 힘내.
아, 감사합니다.
운전하느라 고생하셨어요.
어.
아니요, 저 아버님.
내년에는,
저희가 운전은 책임질게요.
내년에는 저기 홍 씨가, 홍 유튜버가
홈 유튜버 바빠. <laughs> 조용히 하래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아무도 안 본다니까 저거.
제부도.
다 보는 사람 있어.
아, 그 회사 사람들이 많이 본다고.
회사 사람들이
알아서 잘 잘라서 옮기세요.
여섯 시간 이상 냉장 보관 후 즐기래.
그러니까 온도가 맞아야지 아니면 막 폭발해.
먹고 더 먹어라.
맛있어? 어, 예, 제보
빨리 뭐 드세요, 드세요.
뜨뜨 빨리.
난 좀만 먹고 싶어.
알겠습니다.
너무 숙주 맛이 강해버리니까 좀 이렇게 청양고추 정도 들어가면 좋겠다, 장어가,
조금만 줘.
음, 이렇게 장어가, 제가 아까 말한 게 장어가 이렇게
그치?
후추 줄까?
통으로 들어가 있네요. 오, 뜨거워.
국물? 쭉쭉?
장어 맛은 괜찮다.
그래?
음.
먹어보겠습니다. 으이짜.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음.
그래도 골고루 먹으니까 좋네요.
그러니까요.
음. 음.
달짝지근하네요. 맛이. 생, 음,
달짝하다고?
왜 그랬죠?
생각했던 그,
천안 성나경 가기 전에 순댓국 먹고 또 나올 때 순댓국 또 먹었잖아.
아, 그래.
경천.
마지막에는 맛이 없더라고.
음,
두 번째는 맛이 없었어?
마지막에.
그래? <laughs>
이거 나 먹으러 짓는데 갑자기 접시 이렇게 탁 주잖아.
너도 먹어. 엄마 안 먹는데.
왜 맛있던데?
맛있어.
참기름 냄새가 싫다.
원래 김밥은 참기름 맛에 먹는 거야.
가시가 있네요. 가시가 있네.
쓰레기 여기다 버려도 돼?
음. 버려도 돼.
좋다, 좋다. 다 잘려 있는 거야? 오, 그래?
그런데? 좋다. Very good. 여보도 좀 줄게.
가시가 있네, 다.
여보 줄게. 여보.
<laughs>
누구세요?
누구세요?
나 전복 안 줘도 돼요.
먹어. 많이 있어.
아, 아니, 뭐, 뭐 불편해.
먹어.
봐달라고.
그 정도는 스스로 합시다, 우리.
이게 뭐, 뼈가 있네.
야, 일 인분만 사도 될 뻔했다.
뭐를?
장어탕을. 이렇게 많냐? 이 인분이.
아, 내일 아침도 있어.
그래, 아빠 내일 아침에 먹어야 돼.
내일 아침에 냉해놨어.
응, 아빠가 내일 아침에 장어탕.
밥 말아 먹어. 아빠가 밥 있잖아. 고기도 있어, 정민아, 이거.
아, 진짜?
삼합이야. 어.
좋다, 좋다.
세 개를 같이 먹어.
삼합입니다.
먹을만 하더라고.
여기는 동네가, 이런 동네구만.
동네.
어, 식당은 없어?
문어. 문어네.
식당은 좀 나가야 된다.
없지.
한 십 분 정도. 여기 소주 좀. Thank you.
시원하지도 않은 소주가.
시원할 수가 없지. <laughs> 하루 종일 바깥에 있었는데.
김치.
이거 넣어줘.
응, 내가 먹고.
어.
아, 다 이러는 거야? 다이래, 다이래. 나만 이러는 거야, 근데?
아빠 거, 아빠 옆에 의자
먹어.
의자가 꺼졌어.
꺼졌어.
내가 당첨된 거야.
그럼 정은아, 방 안에 있는 베개를 하나 갖고 나와. 그래, 거기를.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옆쪽에 앉으면
불편하잖아.
그건 밥값 아까워.
자기 관리 좀 잘해. 우리가 먹고 얼른 들어갈게.
왜? 아니야. 천천히 먹어. 어, 그 정도는 아니야. 그냥 꺼졌네. 이게 느껴진 거야.
음. 이를 제거했습니다. 방금 머리 치는 거 보셨죠?
회사 사람들도 본다, 너.
음.
맛있네, 이거.
냉동실에다 넣을지 그랬어. 시원하게.
당연히 정민이가 냉동실에 넣어놨지.
그랬지.
냉동실에 내, 내, 내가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누가 냉동실에 올려놨어.
이순신
그래야 시원하지.
뭐가?
야, 홍보밖에 없다.
나와요?
네?
나와요.
네.
응.
좋구만. 있는 거지? 밑에까지 있는 거지?
응?
아, 아니구나. 손잡이에도 있는 줄 알았어.
뭐 사자고?
맛있어요.
어?
이것도 근데 그때 겨울에 샀어. 내가 세 박스를 그때도 샀어. 둘이서.
왜?
김밥 좋아서.
왜 먹지 마.
아니, 그래서 첫째 날 먹고 둘째 날 먹고 한 박스 남아서 서울에 가져왔다? 그랬더니 자기는 몸 안 먹겠다는 거야.
상,
<laughs> 먹지 말래.
뭐? 김밥?
어,
당연히 아빠 것도 엄마 거
겨울인데. 그거 안 상했어.
김밥은 열두 시간 안에 먹어야 돼. 그래야 아빠가
근데 이거 뭐 상할 거 있나?
만들어 놓은 게 상온에 나온 자체가 문제예요.
까? 엄마 먹어?
아니, 안 먹어. 나 밥 한 숟가락 먹어.
아빠 줄까?
뭘 먹어.
김밥.
밥 먹어. 아빠 한 숟가락.
뭐를 갖다가 이렇게 맛있게 먹어?
음.
잘라지는 거 다.
삼합, 음, 맛있네요.
니는 뺐어?
쓰리 스타. 음.
손으로 먹어.
먹었어, 네 스타일.
맛이. 하여튼, 네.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 마지막 날이 아침이고요. <clears throat> 어제 그 저녁에 숙소를 도착하다 보니까 숙소에 대해서 제대로 좀 못 찍은 것 같아서 그 이 테라스 쪽은 아침에 한번 찍어봅니다. 그래서 여기는 뮤즈 하우스이고요. 여기가 이제 여수에서 조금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어요. 에어비앤비라 뭐 이렇게 명으로 치면 이렇게 확 나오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동이 봅시다. 어디 동네일까? 어제 음, 보니까 용주리네요. 여기가 용주리, 용주리입니다. 어, 용주리 쪽에 있는, 음, 뮤즈 하우스라 치니까 나오긴 하네요. 예, 그래서 이렇고 뭐 아침에는 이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경치가, 예, 괜찮죠? 바베큐 시설이 있어서 좋네요. 어, 여기는 풀은 여름에 쓸, 쓰긴 하겠죠? 쓸려나 모르겠는데 풀도 있고, 음, 독채라서 좀 괜찮네요. 이렇게 테라스까지 있어서 뭔가, 예, 좀, 음, 메리트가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치 좋죠. 네, 지금 아침인데 이렇습니다. 경치. 뮤즈하우스 요렇게 생겼어요. 음, 바다가 잔잔하네요. 그러니까 아침이나 낮까지는 바람이 크게 안 불고 희한하게 여수는 이제 저녁쯤에 바람이 되게 많이 불더라고요. 뭐 저 며칠 안 있어 봐놓고 이런 얘기 하는 건 좀 뭐 너무 성급한 일반화인 것 같긴 한데, 근데 제가 있는 동안엔 그랬어요. 예. 꽃도 이렇게 있고 잔디도 있고, 뭐 그래서 여기서 뭐 애들 뭐 배드민턴 치고 이렇게 해도 되겠는데요. 네, 뭐 이 정도 크기는.
하, 어쨌든 아유 얼굴이 어제 그래서 부었네요. 아무튼 또 이제 마지막 일정을 좀 찍 다녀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또 오늘 순천을 갈 것 같은데 순천만 국가정원, 어, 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는 작년 이십사 년도에 가장 많이 찾은 관광지 일 위가 여수 순천, 아 여수가 아니라 순천만 국가정원이라고 제가, 어, 그 리서치 사이, 사이트에서 봤어요. 그래서 그만큼 많이 가는 곳이니까 한번 갔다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좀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